안녕하십니까. 밀양 대한부동산의 장성동 소장입니다. 오늘 좀 멀리 나왔는데요. 여기는 청도군 매전면입니다. 덕산리라는 곳인데 남쪽을 보고 이렇게 전망이 다 트인 밭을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. 여기 덕산리는요, 청도 IC에서 매전면 방면으로 차로 10분 정도 들어온 거리입니다. 기존 동네와는 한 500m 정도 떨어진 지점이고요. 산 쪽으로 이렇게 전원주택이 세 가구가 들어와 있네요. 이 현장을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. 토지가 남쪽으로 보고 현재 주말용 주택으로 쓰고 있는 토지로 쓰고 있는데, <clears throat> 요 안쪽 부분은 길쭉하게 꼬리로 빠져 있습니다. 요 토지 끝에는 구거를 접하고 있고요. 옆으로는 산입니다. 뒤편에 주택이 있고 주말 농장을 하고 계시는 분이 한 가구가 있고요. 그 위에 산 쪽에 또 한 가구가 보입니다. 뒤편은 낮은 산으로 이렇게 둘러져 있습니다. 기존 동네와는 좀 떨어진 위치입니다. 요 토지는 240평인데요. 계획관리지역입니다. 밑에 땅 토지와는 1m 정도 높이 차이가 나고요. 윗땅과도 1m 정도 높이 차이가 납니다. 입구 부분은 사각지게 생겼고 안쪽으로 길쭉하게 꼬리 모양이 빠져 있습니다. 저 부분은 텃밭으로 이용을 하면 되겠네요. 요 안쪽 토지 전체가 남향을 보고 있습니다. 굉장히 양지 바른 곳이에요.
현재 본 토지는 이렇게 주말 농장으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 토지 안은 완전 평지인데요. 들어오는 진입로보다는 약간 낮아서 건축을 하신다면은 건축하는 부분만 좀 높이면 되겠어요. 들어오는 진입로에서 보면 계속 약간 오르막 쪽이기 때문에 현 토지에서 보면 남쪽으로 전망이 탁 터져 있습니다. 진입하는 도로는 이렇게 아스팔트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. 주변이 낮은 산으로 둘러져 있어서 굉장히 조용하고 공기 좋은 그런 곳입니다. 좀 한적한 시골 마을을 찾는다면 적당한 평수에 관리하기 좋은 그런 밭입니다. 240평으로 허실이 없고 한 사람이 관리하기 딱 좋겠죠. 여기는 청도 IC에서 매전면 방면인데 경산 쪽이 좀 가깝습니다. 대구 경산 쪽으로 치우친 방향이죠. 요 토지는 240평의 계획관리지역인데요. 매매 금액은 평당 32만원입니다. 한적한 시골 마을에 주말 농장할 부지 아니면 전원주택을 지으실 분이면 본 토지를 한번 확인해 보세요. 양지 바른 곳에 민가가 많이 없는 곳에 이 토지가 있습니다.
현장을 한번 확인하시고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문의 주시면 더 상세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이상 청도군 매전면 덕산리에서 밀양아재가 전해드렸습니다. 오늘은 청도 땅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